안녕하세요. 오늘 여수 돌산 갓김치를 담아보려고 해요. 그래서 돌산갓 두 단 손질해서 절여볼 거예요. 노란 잎은 떼주고 여기 끝에만 살짝 떼서 넣을 거예요. 갓은 노란 잎은 다 떼어내고 끝부분 깔끔하게 다듬었고 이제 물에다가 물 이 리터예요. 소금 네 컵인데, 아니 저기 사백 그램인데 한 컵 반 정도만 녹여줄 거예요. 갓을 적셔서 한쪽으로 한 번씩 뿌려줄 거고요. 이쪽 밑동이 두꺼우니까 밑동 쪽에 한 번씩, 이파리 쪽은 얇으니까 이미 소금물에 절였으니까 이쪽 밑동을 중심으로 뿌려주시면 돼요. 세 시간 절일 거예요. 빨리 절여지라고. 아니면 비닐을 덮어서 시간마다 뒤집어줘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 삼십 분만 더 있다가 씻을게요. 잘 절여졌어요. 물 이천 씨씨에다가 양파, 대파, 견포고, 건포고 씻은 거 황태 한 줌 한 오십 그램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다시마 두 장 넣어서 끓일 건데요. 바글바글 끓, 끓기 시작하면 검, 저기 뭐야, 다시마는 먼저 뺄게요. 이천 씨씨를 넣었는데 지금 우리가 필요한 게 한 다섯 컵 정도가 필요해요. 그래서 한 천 씨씨 되도록 줄여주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 황태 체에서 아무 맛이 안 느껴질 때까지 육수를 좀 진하게 내주세요. 파에 파란 잎 건지고. 자, 육수 우려낸 거 뜨거운 육수예요. 찹쌀 한 두 큰술 정도? 얘를 어, 찬물에다 녹여요. 풀어주면 시간이 단축되겠죠?
그게 뭔데?
찹쌀풀, 풋내를 잡아주려고 찹쌀풀을 써서 넣는 거거든요. 물이 차가울 때부터 계속 끓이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찬물에 조금 개어가지고 뜨겁게 그 끓인 육수에다가 타서 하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요. 이게 찹쌀가루가 습식이 있고 건식이 있는데 오늘 제가 사용하는 거는 습식이에요.
자, 얘 식을 때까지 이제 믹서기에 갈아줄 재료 갈을게요. 건고추를 물에 깨끗이 씻어서 고추를 따서 백 그램. 일반 고춧가루만 넣는 것보다 건고추를 넣으면 단맛이 훨씬 좋, 좋아요. 그래서 항상 김치를 담글 때 건고추를 같이 사용하거든요. 거기다가 이제 저 끓여놓은 육수 두 컵이랑 갈 재료를 전부 다 넣을 거예요. 갈을 재료 넣을 거예요. 사과 반쪽, 반쪽이랑 저는 항상 배즙을 사용하는데 배가 어떨 땐 달지 않아가지고 무처럼 경우가 많아서 그냥 갈아놓은 갈배를 써요. 한 통 담고 새우젓, 생강, 생멸치 삭힌 거 이대로 넣으면 잘 안 갈리니까 여기다가 육수를 넣을 거예요. 한 십 분 전에 미리 좀 불려놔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맹물 넣고 가는 것보다는 육수를 넣어서 가는 게 훨씬 맛있으니까. 어머!
사고 발생, 사고 발생. <laughs> 음.
너 설마 이거 찍었음? 왜 찍음? 아씨. 이 사골 육수가 들어가면 나중에 좀 깊은 맛이 나니까 익었을 때 아주 맛있는 맛이 나요. 마늘, 액젓, 멸치 액젓, 고춧가루, 오래 농사 지은 거, 매실, 이 티 정도, 하나, 두 개 정도.
무슨 느낌? 아니, 정확한 숟가락 샀다고 하지 않았어?
그런 말 빼라, 너 뒤진다. 깔끔한 맛을 내기 위해서 뉴슈가 삼 밀리그램짜리거든요. 이 그램? 이 그램. 섞어보고 마지막 간을 봐서 좀 싱겁다 싶으면 소금으로 간을 하면 돼요. 그 대신 여기도 간을 봐서 많이 얘가 싱거우면 소금 간을 좀 더하고 소금 조금만 더 넣을게요. 조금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채반에 받쳐놨는데도 물기가 좀 남았기 때문에 이 물이 들어가면 양념이 싱거워지니까 조금 물기를 제거하고 양념을 할게요. 여기 갓을 자르지 않은 상태에서 않은 상태에서 담그는 게 김치가 훨씬 맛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를 아주 꼼꼼히 꼼꼼히 씻어야 됩니다.
음. 흔들지 마.
저 세 번 씻었어요. 세 번.
양념은 여기 밑동 있는 데를 많이 발라주고 이파리는 그냥 가볍게 문지르는 순서대로 해야 돼요. 그래, 여기 두꺼우니까 양념이 좀 많이 가야겠죠? 통의 길이에 맞춰서 길면 펼치고 짧으면 접으시면 됩니다. 이런, 이런 파는 거 이런 식감이란 말이야. 저 찹쌀이 너무 씨, 풀이 돼가지고 씨. 갓김치가 완성됐어요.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는 하루 정도 서늘한 곳에 밖에 냅뒀다가 냉장고에 넣어서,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익지 않은 김치를 좋아해서 그 다음날부터 먹기 시작하니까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 익혀서 며칠, 이, 삼 일 정도 익혀서 드시면 맛있을 거예요. 자, 다음에 더 맛있는 요리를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단 김치 먼저 하나 먹어보고. 음, 아직 간이 안 뱄지만.